주도는 너무 많지. 근데 허례의식도 너무 많고, 허례의식 존나 많고 그냥 꼰대 문화 존나 많거든? 근데 다 했을 때 손해보는 건 없어.
1시 6시 치킨에 아사히드라이 먹었는데 맥주 맛이 없다.
아사히 그거 저도 슈퍼드라이 그거 두 박스 샀거든요? 아, 그냥 그래. 이거 그냥 이거 통으로 까지는 그 재미지 사실 맥주 맛은 그냥 맥주야 그냥. 일본은 그냥 생맥은 인정. 일본 가서 생맥주 먹으면 좀 달라. 약간 막 엄청 막 시큼하지도 않고 톡 쏘는 그런 것도 그냥 일본 생맥은 되게 맛있게 먹었는데 아사히 뭐 이렇게 캔맥주 그런 거는 진짜 별거 없어 진짜로. 저는 아직도 못 찾았는데 저 20살 때 신입생 때 그 세계 맥주집이 우리 학교 앞에 있었거든? 거기 가서 애들이랑 그냥 소맥을 원래 먹던 대로 소주랑 맥주 먹다가 그 한번 저기 그 학회장 형이 그때 당시 20살 때 학회장 형이 불러가지고 안에 있는 거 하나를 딱 꺼내서 하나 줬어. 병맥주인데 뭔지 몰라. 지금도 뭔지 모르는데 딱 먹었는데 딱 먹었을 때 보리 맛이 돌면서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? 보리의 구수한 맛이 나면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. 그냥 술 취해 있었던 거 아니냐고? 그걸 수도 있어. 왜냐면 여태까지 못 찾았거든 그걸. 내가 그 뒤로 이 캔맥주나 이런 거 살 때 캔에 보리 모양이 그려져 있는 것만 항상 샀단 말이야. 그걸 찾으려고. 막 에델바이스, 베텔기우스 막 이런 거 막 여태까지 못 찾았어. 여태까지. 취해 있었던 걸로. 생김새 기억 안 나냐고요? 몰라. 처음으로 술 마시면서 와 맛있다. 원래 난 맥주는 소 오줌, 그리고 뭐 소주는 그냥 취하려고 먹는 그냥 화학 그냥 음료, 야 이렇게 생각했거든? 근데 그때 딱 그거 먹고서 술을 맛으로 먹는다는 게 이런 의미구나. 그 형이랑 연락 안 돼 물어봐봐. 그때 당시에 물어봤지. 몰라 뭔지. 그 형 오줌 담은 거 아니야? 사실 리얼 소 오줌이었던 거임. 야 만약에 그게 진짜 소 오줌이었으면 나 소 오줌 먹는다. 아 진짜. KGB? 우리 20살 때는 KGB 먹으면은 이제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남자들이 이제 기집애 소리 들었죠. 남자애들이 안 놀아줘 젠장. KGB 맛있는데. 그것도 그걸 먹다 보면 취해. 그거 맥주랑 알코올 도수 차이 얼마 안 나. 그냥 일반 맥주랑 그거 먹으면 존나 무시하고 씨. 안 껴줘 술자리에 진지하게. 이슬톡톡 먹으면 왕따냐고요? 이슬톡톡 먹는 애는 친구가 애초에 안 돼. 장난이고 그 정도는 아닌데 개무시하긴 하지. 요즘으론 별청? 별빛청하. 몰라. 아 도수가 7%네. 예전에 소주가 23도인가 안 그랬나? 그거 이제 경유 나올 때죠. 우리 이거 소주 먹을 때 소주 병 돌리고 막 하는 거 있잖아. 돌리고 막 밑에 놓고서 막 치고 이겨 하는 게 다 그 경유 빼려고 하는 거야 원래.
가족여행 갔다가 돌아왔다네.
지금은 안 나오는데 그 문화가 이어지는 거지. 리얼로 2000년대 초반까지 경유가 실제 자동차에 들어가는 경유가 나왔어. 구라치지 마.
쳐봐. 그거 빼려고 하는 거야. 지금은 그냥 버리는 거지. <laughs> 지금은 그냥 버리는 건데 이거 모르는 사람 왜 이렇게 많냐? 돌리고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이제 막 이렇게 막 치잖아. 그 술병이 이렇게 있잖아. 위에 경유가 이렇게 떠. 원래 안 보이다 떠서 그걸 이렇게 해서 버리는 거야. 첫 잔 버리고. 그냥 퍼포먼스인 줄 알았다고?
90
지금 하는 거는 다 퍼포먼스다. 그냥 하는 거다. 그냥 생소주 버리는 거다 그랬는데 2010 몇 년도에도 경유가 검출됐었어. 그래서 그냥 하라 그러잖아. 그래서 난 진짜로 멋 부리는 건 줄 알았어. 진짜 처음함. 아버지들한테 물어봐. 옛날에는 안 버리면 죽었어. <laughs> 근데 왜 들어가 있는데? 공정 과정에서 경유가 꼭 들어갈 수밖에 없는 뭐 그 있었대 옛날에는. 그럼 지금도 있나? 지금은 없겠죠. 모르겠어요. <laughs> 지금도 나오면 너무 큰일 아니냐고?
매년 원가 절감했다고 이런지롱.
그거는 2013년도에도 그랬어. 2013년도에 나 신입생 때 제일 많이 먹을 텐데 경유 존나 먹었겠지. 원래 그런 거 20살 때 제일 많이 함. 이거 돌리고 치고 한 26만 넘어가도 돌리긴 해. 그러고 그냥 먹지. 돌리는 것도 20살 때 하도 해서 몸에 배어있는 거지. 그냥 심심해서 하는 거지. 막 뭐 퍼포먼스적인 그런 거 전혀 없어. 친구들이랑 31살끼리 술 먹는데 막 친구 한 명 와가지고 이지라면 뭐하냐. <laughs> 바로 바로 쿠사리 존나 먹어. 야, 쪽팔려 하지마. 진짜야 이거. <laughs> 주변 눈치 봐. <laughs> 울 아빠 하는디. 아버지 세대는 하는 게 맞지. 아버지 세대는 안 빼면 죽었다니까. 우리 아빠도 해. 우리 아빠도 지금도 이거 해. 50살까지 돌리다가 50살부터 60살까지는 뭐 안 돌리라고 하면은 좀 어색하지. 어른들이 그 바이브도 달라. 아버지들은 그냥 딱 어떻게 해가지고 샥 해서 싹 싹 팍 탁 싹 탁 샥 해서 탁 하는데 우리는 약간 말고 봐라. 바로 내쫓아버려. 오징어 나라 못하게. 오징어 나라 입국 금지야. 30살 정도 되면은 그런 거 안 하죠. 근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렇게 돌리기는 해. 내년에 처음 술 마실 때 해봐야지. 20살 땐 많이 하지. 20살 땐 이상한 것도 아니고. 주도는 너무 많지. 근데 허례의식도 너무 많고, 허례의식 존나 많고 그냥 꼰대 문화 존나 많거든? 근데 다 했을 때 손해보는 건 없어.
8시 6시
근데 다 그 유래가 있잖아. 옛날에 이제 조선시대 때 두루마기 같은 거 옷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였다. 병, 소주, 뭐 술을 뭘 먹든지 간에 술 로고가 안 보이게. 이거 라벨을 왜 가려? 많이 하는데 이게 뭐 이렇게 약소한 걸 대접해서 죄송하다라는 의미. 다 의미 없는데 제가 여태까지 살아보니까 존나 꼰대 같긴 한데 지켜서 나쁠 건 없더라. 이 사람보다 어려. 따라주면은 홀짝 좀 먹어주는 게 조금 마시고 내리는 약간 뭐 약간 그런 것도 있고. 딱 지금 얘기한 정도만 해도 밉보일 일은 없어. 내가 봤을 때 지금 얘기한 요거 뭐 돌려먹고 이런 거 너무 기본이고 요 한 세네 개만 지켜도 나머지는 좀 허례의식이다 솔직히. 솔직히 이거 세 개도 다 허례의식이긴 함. 맞아. 근데 라벨 가리고 하는 거가 뭐라 하면 그냥 아, 이 개꼰대다. 얘한텐 더 맞춰야겠다라고 생각하면 되고. 근데 보통은 아무 별 생각 없어. 난 뭐 동생들이 따라줄 때 막 어떻게 하나 본 적 한 번도 없다. 그냥. 한 손으로 따르면 좀 <laughs> 하긴 하지. 난 무조건 두 손으로 받아. 누가 따르건. 뭐 정훈이가 따라줘도 나는 이렇게 하거든 난 그냥. 근데 정훈이가 형 받아요 <laughs> 이렇게 하면 이제 <laughs> 여친이 한 손으로 따라주면 어디 서방님이 술 먹는데! 라고 안 하죠. 여자친구가 한 손으로 따라야지. 여자친구가 이렇게 하면 더 이상한 거 아니야? 친구들끼리는 술 던지죠. 받아라. <laughs> 뿌리면 친구들끼리는 그냥 앞에다가 소주 한 병씩 놔. 지가 따라. 자, 짠만해. 5살 차이 나는 형이랑 마실 때도 돌리는 게 좋겠지? 일단 돌리는 게 좋지. 그러면 이제 아 편하게 먹어야 이렇게 하지 보통. 뭐 영둥이 막 이런 애들 진짜 나랑 차이 많이 나. 한 8살 차이 나. 걔네들 마실 때 아, 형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돌려 마실라 그러면 아 편하게 먹어. 뭐야. 존나 늙은이 취급하니. 이러면 이제 아 네 편하게 먹고. 늙은이 맞긴 하잖아. 늙은이여도 젊게 대해줄 순 있잖아. 나 앞에 두고 돌리지 왜. 제사 지내지 왜. 어차피 먼저 뒤질 건데. 뭐야? 왜 그래? 살아있으니까 한 번만. 조선시대 때도 그렇게는 안 했다. 나도 알아. 허례의식이고 다 한데 살아보니 지켜서 나쁠 건 없더이다. 야 뭐 그런 거야. 뭐 무슨 야 로고를 가려. 야 어디서 배웠어. 야 이런 거. 야 이런 거 요즘 안 해 라고 하면서도 어이 다 안 해? 야 이렇게 생각한다고 이게. 시식이 말이야. 20살짜리가 어떻게 알아 이거? 자식이 약간 이런 느낌. 사실 오킹 방송에서 봤어도 아 제가 그 처음 20살 되고 그 아버지가 저보다 윗사람이랑 먹을 때는 그렇게 해서 하라고 배웠습니다. 그러면은 야 그 아버지가 막 나이 많으신 분들이랑 먹을 때 그렇게 한 거고 나랑은 편한 우리 이렇게 하는 젊은 애들끼리는 편하게 먹으면 돼 라고 하면서 속으로 야 양반가다 얘네. <laughs> 속으로 생각한다 진짜로. 밉보일 건 없어 절대로. 진짜 틀리 꼰대 오병민. 막말로 나도 지금 31살이야. 20살짜리 애 만나. 만약에 한 손으로 따르면 아마 옆에 정훈이나 덱스가 일어날 듯. 어? 한 손이다. 정훈이는 형 저 잠깐 얘기 좀. 야 잠깐 친구야 잠깐 나가줄래? 이런 식이야 정훈이는. 덱스는 지가 내 옆에서 나한테 과하게 해. 형님 술 받으십시오. 일어나. 왜 그래? 덱스야 너 왜 그래? 로고 가리고 다 해가지고 싹 따른 다음에 얘가 보게 해. 덱스 스타일은 그거야.
35살이면.
덱스 형.